어느 서커스장, 한 멍뭉이가 있었는데 이름은 빙고. 묘기가 아니라 바구니에 물을 떠나르는 등 허드렛일 전문이었죠. 괜히 구박하는 조련사.
For this? You want to go back in this?
근데 푸들 중 한 마리가 부상을 당했네요.
Look at the size of that thing.
그렇게 빙고는 공연 대타를 뛰게 됐습니다.
Why not use me?
공연이 시작되고 그의 차례가 되었습니다만 불에 뛰어들어야 하는 상황. 그런데 빙고는 어릴 적 화재로 트라우마를 갖고 있었습니다. 결국 공연은 망쳤고 살기 위해 도망쳐야만 했던 빙고. 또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얼마 후 꼬마들이 자전거를 타는데 낙오되고 만 소년 처키.
What are you afraid of, Dorkmeyer?
무리하다가 그만 빠졌습니다.
Point. Do you want him hanging around?
그런데 위험한 그를 건져내는 건 바로 빙고. 기도를 확보하고 심폐소생술을 시전하는데요. 반응이 없자 온 힘을 다해 점프. 그를 살린 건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Bingo!
그렇게 똑똑하지만 구박받던 빙고와 처키는 세상 소중한 단짝이 되었습니다.
Not like Chucky to be late for dinner.
He's just manipulating us again.
Buster, just lay off of him, okay?
옆집 멍뭉칭이에 빠져버린 빙고.
For girls.
일단 집으로 잠입하는데요. 가족들은 동물을 싫어합니다.
Finish your breakfast, Chucky.
Take a shower.
처키의 개꾸릉내는 빙고 탓이겠죠.
Having a very hard time right now. Wash
겨관리 잘못하면 촉수가 생길 겁니다. 등교하는 처키. 그가 돌아올 때까지 배변도 참는 매너견이었습니다.
<laughs> The whole wide world, huh, boy?
그렇게 둘이 보드도 타고 오락도 하고 즐겁게 지내던 어느 날
Buddy, I'm whole.
And something soiled our
걸린 걸까요?
Dog or something?
Bingo.
정답이라는 뜻.
Go to your room and
근데 아빠가 팀을 이적했기 때문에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Don't worry, fella, you're
역시나 몰래 숨어서 가기로 하는데요. 다음날 숨어 있어야 했지만 옆집 멍뭉친과 뜨밤을 보낸 빙고.
Speed up, Dad!
가족들의 훼방으로 결국 함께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 경찰에게 음주 단속을 당하는데요. 딱지까지 끊겼군요.
Time with a warning.
다행히도 빙고는 가면서 계속 소변을 본 처키의 센스 덕분에 냄새로 차를 뒤따라갈 수 있었습니다.
I had something in mind.
이동 중에 핫도그 맛집에 들른 가족.
Spots to eat.
Two American dogs.
All right.
And a Chinese dog for the lady.
또 쉬하러 갔는데 식당의 뒤쪽에선 멍뭉이 소리가 들렸고 그들이 파는 핫도그는 진짜 도구였다는 사실.
Guaranteed fresh, partner.
그렇게 처키는 정신을 잃고 말았습니다.
In France, you know, they eat horses.
예상외로 쿨했던 가족은 이동을 계속하고 먼 길을 달리던 빙고는 지치고 목마른 나머지 탈진.
Thirsty boy?
그래도 다행히 착한 아저씨가 구조를 한 줄 알았더니만 핫도그 가게였고 그를 지켜보는 또 다른 멍뭉이들. 똑똑이답게 탈출에 성공한 뒤 모두를 꺼내줍니다. 그렇게 반대로 우리에 갇혀 응징을 당하는 핫도그집 부부. 모두 함께 탈출했지만 갈 곳이 따로 있는 빙고는 모두와 작별을 고합니다. 그러다 쓰레기를 뒤지던 밤에
Bet you're hungry, huh, guy?
그를 캠핑카로 데려간 남자 둘. 티격태격하던 그들의 정체는 강도였습니다. 그들이 잠든 사이 빙고는 신고를 하는데요.
All I can hear is your dog. Brand location.
말을 할 수 없는 빙고는
Hello?
모스 신호를 타전합니다.
It's Morse code.
뭐 그렇게 인질을 구출하고 병력이 출동하는데요.
What the hell happened to him?
인질, 아니 견질에겐 자비심이 없는 경찰은 강도들을 검거합니다.
All the best homies ever had.
이 사건으로 빙고는 방송을 타게 됐고 방송국에 편지를 보내는 처키.
Don't give up, fella.
입양된 집에서 연락을 받는데요.
Bingo.
빙고는 또다시 편지의 냄새를 쫓아 긴 여정을 시작합니다. 산 넘고 물 건너 세진 컴퓨터 진돗개 마냥 주인 찾아 달리는 빙고. 끝내 모텔을 찾아왔지만 처키는 이미 떠났고 또 다른 누나의 도움으로 버스를 타게 됩니다.
Are you hungry, fella? Oh, you crazy mutt. Keep your Nose clean.
그런데 어느새 풀려난 악당들이 복수를 위해 빙고를 쫓고 있었는데요.
You'd never forget. Never.
도착한 빙고는 자연스럽게 전화번호부를 검색합니다. 저렇게 개인정보가 대놓고 출판되던 시절. 아무튼 드디어 처키네 집을 찾았습니다. 그토록 찾아 헤맨 내 친구 처키. 그런데 그의 곁엔 다른 멍뭉이가. 그 목줄은 내 목줄이었어야 했다며 풀이 죽어 돌아서는 빙고. 견생 참 쉽지 않습니다.
And here's your dog.
하지만 알고 보니 옆집 개의 산책 알바였지만 이미 상심한 빙고는 거리를 떠돌 수밖에.
Not like Bingo.
Gotta earn your keep.
다행히 식당에 취업할 수 있게 됐네요. 한편 추격해온 악당들의 현상수배 전단.
Belly aching, we got a lot of ground to cover.
처키도 이걸 보게 되는데요. 그들을 찾아간 건 바로 식당 알바생.
Vic's Cafe as the assistant dishwasher.
Sell Old Blue.
역시 양아치들이네요.
What's going on here?
열심히 설거지한 빙고의 퇴근길. 결국 잡히고 말았습니다. 드디어 둘이 만나게 됐지만 빙고를 구하고 대신 잡힌 처키.
My dad gets wind of this.
그들은 처키의 아빠를 이용해 승부 조작 한탕을 계획합니다. 그리고 빙고는 여기 있네? 처키를 감금시킨 창고를 확인한 뒤 그의 모자를 가져다 잡혀있다는 시그널을 보내는데요.
Looks like Chucky's. Huh?
때마침 협박 전화가 걸려오고
Kid.
The dog. The dog. Mom.
아빠에게 상황을 전합니다.
Doing?
Hell, they've got Chucky.
What? Who's got Chucky?
Don't make any field goals against the Tigers.
It's probably just a hoax.
처키가 있는 곳엔 원격 시한폭탄까지. 게다가 실수로 불이 났는데요.
Eight minutes left in the game, and then we are in Fat City.
출동한 경찰과의 추격전이 이어집니다.
Tackle and twerk over right tackle.
처키를 구하려 하지만 거세진 불. 경보기를 울려야 합니다. 하지만 화재의 트라우마가 있는 빙고. 그 트라우마도 소중한 친구 앞에선 아무것도 아니었죠. 성격 급한 보안관은 처키가 차에 있을 거란 생각에 무사하다고 전하는데요.
You bet! Come on! Time's running out, copper! Well, then where the hell is he?
다행히 구조되긴 했습니다만 아직 폭탄이 있었죠.
Suitcase in that
Which one is it?
개코로 찾아낸 빙고.
Are you sure it's that one?
가방을 들고 멀리 나가는 그때
Let him go. Devlin's ready. The kick.
아빠의 득점과 동시에 눌리는 폭탄의 스위치. 그렇게 빙고는 터지고 말았습니다.
Last we haven't seen hide in her hair.
You know, they found
하지만 다행히도 구조됐다는 소식.
Those dogs.
빙고의 병실엔 멍뭉이 친구들과 그의 여정 중 인연이 된 사람들이 함께였습니다. 너네는 왜...
Pull through.
마침내 상봉한 영혼의 단짝,
Boy. Hey. Can I keep him, Dad?
이제 함께 살 수 있나 싶은데요. 조건은 바로
Sure, son. Just as soon as we have him neutered.
천구백구십일 년작 빙고였습니다. 사람보다 똑똑한 강아지의 친구 찾아 삼만리를 다룬 영화였는데요. 강아지가 출연하는 영화들은 많습니다. 러프콜리가 주인공인 레시 시리즈, 덩치 큰 세인트 버나드가 주인공인 베토벤 시리즈, 코카, 슈나우저, 푸들이 믹스된 동네 강아지의 모험 벤지 시리즈, 못난 인간이 환생한 멍뭉이 후루꾸 등등 댕댕이 주연 영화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이 빙고는 단순히 아이고 똑똑하네 정도가 아닌 연기만 개가 했을 뿐 그냥 사람 하는 행동을 똑같이 하는 특이한 영화입니다. 글씨를 읽고 전화를 걸고 일도 하고 심지어 모스부호까지 이런 능력을 갖게 된 배경적인 설명은 배제한 채로 아주 특수한 캐릭터를 만들어낸 것이죠. 근데 인간도 아니고 개도 아닌 어중간한 캐릭터 설정은 묘한 거부감을 일으킵니다. 이것도 일종의 불쾌한 골짜기일 텐데요. 그에 따라 평가는 극명하게 갈렸죠. 이번 리뷰는 몇 개의 상황이 생략됐습니다. 증인으로 법정에 섰다가 주범으로 누명을 쓰는 장면, 그리고 교도소에 수감됐다 탈출하는 장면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아무래도 너무 같다는 느낌이 들기도 했죠. 개가 증언도 하고 인간과 교도소 생활도 하고. 하지만 이것은 고정관념에 찌든 어른들의 시선일 뿐 많은 가족 관람객들에겐 좋은 기억으로 남았을 겁니다. 아무튼 이런 선비 평론가들이 많았던 탓인지 대부분의 평가는 좋지 않았고 제작비를 모두 회수하지도 못하는 흥행 성적에 그쳤습니다. 물론 그에 따라 계획됐던 속편인 해결사 빙고 편도 무산되었죠. 어쨌거나 저쨌거나 이렇게 연출될 수 있었던 건 너무나도 똑똑한 빙고 역할의 강아지 배우 레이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보더콜리의 믹스견으로 알려졌는데 극중에는 옆집 예쁜 멍뭉찐과 뜨밤을 보내고 전봇대에 쉬야를 하는 등 수컷 역할입니다. 하지만 레이시의 진짜 성별은 암컷이었다는 사실. 그리고 대형 멍뭉이 두 마리도 있었다네요. 극중 가족들이 들렀던 핫도그 가게, 충격적이게도 말 그대로 뜨거운 dog, 개고기 소세지였는데요. 가족들이 시킨 메뉴는 세 종류였죠. 끔찍하게도 이 메뉴의 이름은 조리법이 아니라 그 나라의 견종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이 영화에서는 또티분킹의 쿠조에서처럼 몸에 액체를 쳐발라 광견병을 묘사한다거나 환생견 후루꾸처럼 온몸을 어둡게 염색하는 등 물리적인 학대는 없는 걸로 보입니다. 몇몇 스턴트 장면들이 있긴 했지만 가만 생각해보면 왜 멍뭉이들이 사람처럼 손을 들어 인사하고 전화를 해야 하고 샴페인을 마시고 운전을 해야 할까요? 이렇게 사람처럼 행동해야 똑똑한 거라는 연출, 혹시 인간의 시건방진 우월감은 아닐까요?
감독은 각본가로 더 유명한 매튜 로빈스입니다. 팔 번가의 기적이나 미믹 등의 각본을 썼는데요. 최근엔 디즈니 실사 영화 피노키오에 참여했다고 합니다. 감독은 기예르모 델토로라니 기대 안 할 수가 없겠네요. 극중 처키로 나온 배우의 근황은 이렇습니다. 연기를 중간에 쉬었다가 다시 활동하는 중이라는군요. 악당 레니 역의 커트 퓰너 배우는 또 스티븐 킹의 러닝맨의 토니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핫도그집 주방장 역의 글렌 샤딕스는 팀버튼의 비틀주스 중 인테리어 업자 오토로 나왔었죠. 빙고를 음주 측정하던 경관 역의 배우는 블루 만쿠마, 얼마 전 병창투쟁 찰리 신의 동료 수감자 스푼이었습니다. 개만도 못한 인간이라는 말이 있죠. 보통 사람의 욕설엔 개가 많이 포함되곤 합니다. 요즘 동물학대 기사들 보셨나요? 개들의 세계에선 인간이란 단어를 섞는 게 심한 욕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는 자동차 액션 영화입니다. 안녕!